오늘은 반기업 정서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기업 정서라는 것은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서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회계 처리 사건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기업 정서라는 것은 여론이 기업의 긍정적인 측면보다 부정적인 측면을 더 강조하는 것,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기업들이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있죠. 그런데 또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전부 돈벌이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 정부가 이 기업을 규제하고 국민이 감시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한국에 요즘 그런 반기업 정서가 많은데요. 사실 그건 한국만 그런 건 아닙니다. 과거에 영국의 윈스턴 처칠 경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회를 번창하게 하는 것은 자유기업이다. 기업이란 국가라는 수레 전체를 끌고 나갈 강하고 의욕적인 말, horse, 말이다. 그런데 이걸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는 사실 오히려 기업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우대받는 그런 사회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기업을 비판하면 이건 정의고 기업을 지지하면 수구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기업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사람은 많아도 기업이 얼마나 중요한가 여기에 대해서 언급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학자들도 그런 오해를 안 받으려고 좀 피하는 것 같습니다. 정치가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반기업 정서는 사실 반재벌 정서입니다. 2001년도에 악센추어에서 반기업 정서를 국제적으로 비교를 해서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로소 각 나라마다 반기업 정서가 얼마나 심한가, 이것이 밝혀졌는데요. 놀랍게도 그때 한국이 70점으로 제일 반기업 정서가 심한 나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랑 가까이 있고 유교 문화권에 비슷한 대만 같은 경우에는요, 18점밖에 되지 않아요. 굉장히 낮습니다. 미국도 23. 그런데 한국이 유독 높습니다. 글로벌 스캔에서 또 조사한 자료를 보면 2005년과 2013년에 이 대기업하고 정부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했었는데, 그때도 한국의 경우에 36점, 38점 이렇게 낮습니다.
뭐 인도네시아, 터키, 캐나다 이런 나라는 뭐 50점, 60점이 넘습니다. 선진국들도 영국 같은 경우에는 50점이 넘는데 우리나라는 유독 이 기업가에 대한 이 신뢰도가 굉장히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KDI에서 또 이 반기업 정서가 어느 정도인가를 물어보기 위해서 이 각각 구별을 해서 이 재벌, 공기업, 중소기업, 뭐 재벌 총수 이렇게 쭉 나눠서 물어봤습니다. 이 대기업과 재벌을 구별을 하고 또 특히 공기업과 구별을 하고 또 일반 투자자에 대한 시각, 뭐 전문 경영인에 대한 시각, 이걸 구별해서 조사를 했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재벌과 재벌 총수와 또 부자들에 대한 강한 그 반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히려 전문 경영인에 대한 반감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또 중소기업에 대한 반감은 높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반기업 정서는 주로 반재벌 정서다, 또 반부자 정서다, 이렇게 KDI에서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최근에 왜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기업을 싫어할까, 특히 재벌을 싫어할까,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이 있겠지만 요새 젊은이들은 이 기업들이 돈을 쌓아두고 있어서 사내 유보 이윤을 현금으로 쌓아두고 있어서 돈이 안 돌아서 이렇게 한국 경제가 어렵고 일자리도 생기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이 무디스사가 이 미국 대기업의 현금 보유액을 조사했었는데 1위가 애플인데 255조 원, 한국 돈으로 환산을 했을 때 2위가 마이크로소프트인데 121조 원, 3위가 구글인데 87조 원, 이렇게 많은 돈들을 쌓아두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전체 기업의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돈의 규모가 1조 6,800억 달러입니다. 한국의 GDP보다 훨씬 많아요. 그렇다면 한국의 기업들은 얼마 정도 현금을 가지고 있는가? 삼성전자는 32조 3천억 원, 현대자동차가 8조 4천억 원, 삼성물산이 3조 3천억 원. 자, 이렇게 요것만 가지고 볼 때는 큰 돈이겠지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갖고 있다는 32조 원조차 애플하고 비교해 보니까, <clears throat> 경쟁사인 애플하고 비교해 보니까 8분의 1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거대 기업들이 현금을 많이 쌓아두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글로벌 시대에 글로벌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을 신기술 개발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개발된 그 기술을 양산체제로 들어가려면 굉장히 리스크도 많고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실탄 비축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또 이렇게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필요한 기술을 가진 기업들을 그때그때 필요할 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기업의 생사를 걸고 현금을 보유하고 투자할 곳을 찾고 기술 개발할 곳을 싹 찾고 있는데, 이 돈을 다 나눠달라. 그러면 그 기업한테 마치 그 오리, 황금알을 낳는 오리의 배를 갈라서 오리 알 꺼내 먹자는 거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한국 사회에서는 상위 1%가 가진 부의 비중이 너무 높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그 세계 불평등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발표하는 WID의 발표에 의하면 상위 1%가 가진 부는 한국의 경우에 12.2%에 불과합니다. 이거는 세계 평균과 비교해 봐서 어떤가? 절반밖에 안 됩니다. 미국이 23%입니다. 사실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도 우리보다 높아서 15%가 넘습니다. 독일 같은 나라 인건비 높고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러는데 독일도 13%가 넘습니다. 이렇게 반기업 정서가 또 부자 정서, 반재벌 정서가 많은데 도대체 왜 이렇게 한국은 반기업 정서의 뿌리가 깊은가요? 왜 이렇게 반기업 정서가 많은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만 그랬던 건 아닙니다. 과거에는 이런 현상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아테네는 잘 살았던 이유가 무역을 해서 잘 살게 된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테네에서는 이 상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쓴 정치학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상거래에 능숙하다는 것은 비난받아 마땅하다. 그거는 자연 질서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타인들로부터 무언가를 빼앗는 것이다. 아니, 그러면 상업으로 먹고 사는 아테네가 왜 이렇게 상업을 천시했을까? 쉽게 해서 이런 겁니다. 그 시대는 잦은 전쟁으로 사회가 굉장히 불안정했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경을 받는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존경을 받는 거고, 그걸 이용해서 편안하게 뒤에서 돈벌이 하는 사람은 조금 천박하고 부정적인 눈으로 봤던 것이죠. 그건 사실 고대 아테네만 그랬겠습니까? 전 세계가 마찬가지였고 특히 유교 문화권이었던 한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식은 유럽 같은 경우에 중세까지 변하지 않죠.
그러다가 이제 근대에 와서 비로소 이 부자가 된다는 것, 돈을 번다는 것, 상업을 한다는 것이 사회 전체에 유익을 끼치는 것이구나, 이런 인식이 이제 자유주의가 들어오면서 18세기 이후에 변하는 겁니다. 이러다가 이제 중세 이후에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서서히 서서히 유럽에서 이 상행이나 이자 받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바뀌어갑니다. 그런데 산업혁명 때 여전히 이런 그 산업에 대한 그 반발들이 생겨났죠. 이 기계들 때문에 우리 일자리가 파괴된다. 그래서 네드 러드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서 기계 파괴 운동을 벌여서 지금도 새로운 신기술의 혁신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같은 선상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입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기업이나 이런 돈을 버는 행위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가졌던 예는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으로 들어오면 미국 같은 나라에서도 20세기 초기에는 이 반기업 정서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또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에서 출발한 나라고 영국과 미국은 상당히 공유하고 있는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영국에 비해서 미국이 더 반기업 정서가 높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에 대해서 왜 부정적이냐 이런 걸 설문조사를 해보면 정경유착 때문에 그렇다, 족벌 경영 때문에 그렇다, 불투명한 경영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그 황인학 박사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경제 IQ가 좀 낮을수록 반기업 정서가 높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경제 IQ라는 게 뭐냐면요, 이 경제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잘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대기업이 되는 순간 200가지가 넘는 규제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피터팬 증후군이 있습니다. 중견기업들이 대기업으로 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대기업의 비중이 매출액 비중으로 봐서도 또 고용 비중으로 봐서도 그렇게 높지 않은데 한국은 대기업이 많다고 오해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또는 이 주주 자본주의적 성향이 낮은 사람, 주주 자본주의란 건 그거죠. 기업의 주인은 주주다 라고 하는 게 기본 상식인데 이것을 잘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반기업 정서가 높다는 거예요. 근데 경쟁을 부정적인 측면을 강하게 인식하는 사람일수록 반기업 정서가 높다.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반기업 정서의 원인 중에 또 한 가지를 지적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이득을 얻는 사람들이 있고 손해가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손해를 보는 사람들의 정치력, 그것이 정치가들과 연결되면 반기업 정서가 확산됩니다. 저는 요즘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이런 것과 굉장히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미국에서 19세기 말과 20세기 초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미국은 19세기 말에 대기업들이 급성장하게 됩니다. 1920년 이전까지 한 20년간을 미국에서는 진보의 시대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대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니까 중소기업들이 많이 이제 망하거나 또 이 경기 변동이 심하게 되면서 중소기업들이 많이 위축이 됩니다. 특히 소생산자들, 소상인들, 그 다음에 농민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은 피해를 보게 되면서 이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미국에서 인민당도 결성하고 이 정부한테 이 대기업들을 규제해달라는 요구를 하게 되죠. 이럴 때 이제 대표적인 혁신주의자가 이제 브랜다이스라고 하는 대법관인데요. 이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변호사를 하면서 인민의 변호사로 이름을 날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카르텔이나 이런 것을 공격하면서 여론을 상당히 조장하게 되죠. 나중에는 이 사람이 주장했던 것이 거의 다 틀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만 그 한 20년 동안 미국은 이 반기업 정서가 굉장히 확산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또 반기업 정서는 반금융자본 정서가 굉장히 뿌리가 깊습니다. 월스트리트로 대변되는 금융의 중심지가 월스트리트니까요. 이 금융자본가들이 이 금권 정치를 하고 있어서 민주주의가 위태롭게 된다. 그리고 이 거대 금융기관들이 이 소액 투자자들을 갖다가 짓누르고 있다. 또 독과점을 유발시키고 있다. 이런 비판들이 많았던 겁니다. 사실 그런데 월스트리트의 그 거대 자본들이 없었으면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이라든지 GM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은 등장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런 긍정적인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 이런 반금융자본 정서가 한동안 굉장히 많이 확산됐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여전히 반기업 정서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 반기업 정서가 확산되는 이유가 뭐 특별한 어느 기업이 정말 부정부패를 하고 정경유착을 하고 뭐 이렇게 잘못한 것이 있어서 그런 것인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이 반기업 집단의 정치력 때문에 오늘 한국 사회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반기업 정서가 확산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자기 나라 기업을 보호해 주려고 경영권 방어 수단들을 많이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상호 출자도 가능하게 해주고 순환 출자도 가능하게 해주고, 예를 들어서 일본 같은 경우는 상호 출자도 가능합니다. 근데 한국은 상호 출자 금지됐죠. 물론 옛날에는 허용한 시절이 있었지만 금지됐고, 이제는 순환 출자 그거 딱 하나 할 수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굉장히 줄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 교수들 중에서도 참여연대 중심으로 해서 이 기업에 대한 반기업 정서가 많은 분들이 있죠. 이분들하고 또 노동 단체들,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계속적으로 이 반기업 정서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순환 출자를 제외하고는 적대적 M&A에 대해서 경영권을 방어할 수 있는 수단들을 거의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허용하고 있는 상호 출자를 한국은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poison pill이라든지 차등 의결권 제도라든지 황금주 제도라든지 이런 건 하나도 안 되고 있죠. 반대로 소액 주주를 보호하는 제도만 도입하고 있습니다. 다중대표 소송제라든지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이 바로 반기업 정서 때문에 우리나라 제도들이 이렇게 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회계 처리 문제는 바로 이 반기업 정서 때문에 생겨난 문제고, 또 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대중에 알려지는 과정에서 또 잘 알지 못하는 그 국민 대중들은 또 오해를 하고 반기업 정서가 확산됩니다. 그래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회계 처리를 하는 방식에 대한 문제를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굉장히 복잡한 회계 지식이 있어야 이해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이걸 보도하는 기자들도 잘 알지 못하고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일부 편향 언론들은 이걸 삼바 분식회계 이렇게 네이밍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겨레 신문이 2018년 11월 16일자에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금감원 삼바 분식회계 몸통으로 삼성물산 지목했다. 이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딱 볼 때, 아, 금감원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회계 처리를 분식회계라고 얘기했구나. 그리고 그게 삼성물산의 주식 가격을 높여주려고 분식회계를 했구나. 이렇게 이제 딱 이해하기 쉽죠. 그러나 금감원은 그런 단어를, 분식이라는 단어를 쓰지도 않았습니다. 언론들이 그런 단어를 쓴 거죠.
또 일부에서 시민단체들이 그런 단어를 쓴 것인데 언론에서는 아예 네이밍을 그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분식회계다, 이제 엔론 사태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분식회계가 뭔지 알게 됐습니다만, 분식회계란 한마디로 얼굴에 화장하듯이 분 바르듯이 회계장부를 부채를 줄이고 마치 흑자를 많이 보는 것처럼 해서 투자자들이 믿고 투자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분식회계라 그러죠. 2002년에 미국의 엔론사가 분식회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해졌죠. 그런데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분식회계를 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 엔론사처럼 나쁜 짓을 한 모양이다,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엔론사는 부채가 많아지니까 이 부채를 줄여야 되는데 이걸 진짜 구조조정하고 사람들을 이제 해고하고 기업 경영 합리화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 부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자회사를 하나 만들어서 부채를 자회사로 다 떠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엔론사는 건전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이게 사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투자를 계속 받고 그래서 계속 확장을 해가고 그러다가 나중에 견디지 못하고 망한 것이죠. 근데 이거하고 삼성바이오가 회계 처리하는 과정에서 논란이 되는 건 전혀 다른 겁니다. 오히려 삼성바이오는 정말 IPO 사상 두 번째로 큰 성공을 거둔 회사입니다. 전혀 분식하고는 거리가 멀어도 한참 먼 건데 마치 이름을 이렇게 붙여서 분식한 것처럼 만들고 이렇게 해서 또다시 한국 국민들한테 기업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는 겁니다.